안녕하세요. 상담심리사 함쌤입니다. 최근에 이태원에서 끔찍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먼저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. 그리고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. 이번 사고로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은 일종의 간접 트라우마로 경험될 수 있습니다. PTSD, 그러니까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설명하는 여러 이론들 중에서 이제 박살난 가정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가 이 세상에 대해 가지고 있던 어떤 믿음, 신념 이런 것들이 어떤 사건이나 재난 등으로 인해서 완전히 깨져버렸을 때 생기는 어떤 괴로움과 고통을 설명하고 있는 이론입니다. 이번 같은 경우도 어쩌면 우리가 살면서 한 번도 들어본 적도 본 적도 없는 이런 정말 전무후무한 사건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해 가지고 있던 어떤 기본적인 믿음이 흔들리는 경험일 수도 있다는 거죠. 정말 그 정도로 이건 충격적인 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누구나 심리적이고 혹은 신체적인 고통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것과 관련된 기억들, 생각들이 자꾸 떠오르거나 우울해지거나 불안해지거나 화가 나거나 무기력해지거나 또는 어떤 해리 증상 같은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들은 어느 정도는 이런 충격적인 사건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고요. 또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경험이 이제 3일 이상 지속이 되면 이제 급성 스트레스 장애로 진단이 될 수 있고, 이게 또 한 달 이상 이어지면 알고 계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PTSD로 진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증상이 며칠 이상 지속되고 또 일상에도 되게 큰 영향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더 늦기 전에 전문가의 도움을 반드시 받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런 기억들이 너무 많이 떠오른다면 당분간은 관련된 어떤 기사나 뉴스, SNS 이런 것들을 좀 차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SNS에서 공유되고 있는 되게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내용들 또는 어떤 사실관계가 입증되지 않는 어떤 루머들, 이런 것들로는 조금 거리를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왠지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막 들 수도 있는데요. 그래도 좀 안 보셔야 합니다. 지금은요. 더불어 좀 스스로 내 마음을 좀 안정시킬 수 있는 몇 가지 안정화 기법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말씀드린 안정화 기법들은 결국에는 원치 않는 과거 혹은 미래에 대한 어떤 생각에서 좀 벗어나서 현실로 돌아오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 대한 감각을 조금 키워주기 위한 간단한 기법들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 심호흡입니다. 알고 계신 그 심호흡이 맞습니다.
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습니다. 좀 들이마시는 시간보다 내뱉는 시간을 더 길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특히 이 숨을 내쉴 때는 후 하는 소리를 내면서 이 호흡에 계속 집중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호흡에 집중하는 이유는 정말 호흡이야말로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두 번째는 복식 호흡입니다. 앞에 심호흡과 좀 비슷하지만 이번에는 코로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코로 숨을 내쉬는 건데, 한쪽 손은 가슴에 한쪽 손은 배에 이렇게 올려놓고요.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거에 집중을 해보고, 다시 숨을 내쉴 때 배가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는 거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또한 계속 호흡에 집중해서 지금 여기로 돌아오기 위한 방법들입니다. 세 번째는 착지법, 그라운딩이라고도 합니다. 두 발을 땅에 딛고 이렇게 서셔서요. 내가 이 두 발바닥의 느낌, 이 발바닥이 땅에 닿아 있는 느낌에 집중을 해보는 거예요. 그러다가 살짝 뒤꿈치를 들었다가 쿵 하고 내려놓으면서 마치 그 비행기가 착륙할 때처럼 뭔가 이렇게 바닥에 탁 닿는 느낌에 집중을 해보는 거예요. 또는 좀 이렇게 발바닥을 딛고 있다가 힘을 살짝 뺐다가 힘을 꽉 주면서 바닥을 이렇게 미는 느낌에 집중을 해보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에 있다라는 그 느낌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. 마지막 네 번째는 나비포옹법입니다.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. 두 손을 이렇게 양쪽 어깨 아래에 팔에 두고 이 양쪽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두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치 않는 생각이 떠오를 때 이렇게 토닥토닥 거리면서 할 수 있다면 지금 괜찮아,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계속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노력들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안정되지 않고 계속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줄 정도로 힘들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지금 관련 학회나 여러 단체에서 이 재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핫라인들을 많이 구축하고 있습니다. 제가 정보를 알게 되는 대로 이 영상의 댓글에 계속 업데이트를 할 테니까요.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그 번호로 빨리 전화해서 필요한 도움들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일로 마음의 고통을 겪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위로의 마음을 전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